무심코 붙인 파스, 콩팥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요? 몸이 쑤신다고 아무 파스나 붙이시나요? 생각보다 많은 분이 소염진통제 파스의 위험성을 모르고 있습니다. 유익한 건강정보를 계속해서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소염진통제가 들어간 파스는 의약품입니다. 특히 파스 속 성분 중 콕스 COX 효소 억제제 계열은 콩팥 기능에 부담을 줄수 있어요. 이를 억제하는 약을 반복 사용하면 콩팥 기능 저하, 혈압 상승, 부종, 단백뇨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파스는 먹는 약보다 위험이 덜하지만 노인 고혈압 당뇨 콩팥 질환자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. 약 성분명에 페낙센, 펜이 들어간다면 소염진통제 계열일 가능성이 높으니 반드시 확인하세요. 단순한 운동 후 근육통이라면 파스보다 휴식이 더 좋습니다. 특히 50대 이후라면 성분 확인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불필요한 약 사용을 줄이고 몸의 자연 회복을 믿어보세요.